안녕하세요. 이쪽으로 먼저 네, 하이라이트 영상을 시청해야 되니까 류수영 씨, 이승윤 씨, 서인국 씨, 유이 씨, 네, 여기 자리로 착석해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표가 있어요. 네, 먼저 우리 기자님들하고 가까이 네, 볼 수 있게 저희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우리 류수영 씨 먼저 개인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쪽에 포토라인에 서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우리 가운데에서 왼쪽에 네, 사랑의 하트도 한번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남 선생의 볼하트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예고편에서 나왔던 이 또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하나, 둘, 셋. 아! 멋있습니다. 자, 이제 가운데 바라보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도 또 부탁드리고요. <laughs> 네, 우리 여기 기자님들 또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네, 또 마지막 준비하신 포즈 하나, 둘, 셋. 야! 감사합니다. 류수영 씨 잠시 네, 손인, 어우, 멋있는 포즈로. 오, 눈빛이 살아있습니다. 야, 멋진 남자. 아, 네, 희극적인 요소까지. 네, 좋아요. 우리 중간에 차력도 살짝 보여줘요. 차력 하나, 둘, 셋. 야! 뭐든 책임지겠습니다. 네, 살짝 가운데도 보시고요. 이번에도 여러 가지 포즈. 네, 손인사도 좋고요. 네, 사랑의 하트도 좋고요. 네, 뭐든 좋습니다. 어우, 좋아요. 이제 또 오른쪽 봐주시고요. 너의 면모를 한껏 발휘하셨다는 후문인데 정말 멋있죠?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하트 부탁드리고요. 네, 좋아요. 계속해서 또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번엔 정글 밥이니까 밥 먹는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서인 국밥도 또 요즘에 컨텐츠 많은 사랑 받고 있거든요. 네, 정글 유이님입니다. 과거 수영선수 출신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우리 왼쪽 가운데 아, 볼하트. 네, 사랑의 볼하트 나왔고요. 우리 아까 또 정글 가셔서 또 섹시, 야, 심장 저격당했습니다. 섹시하다. 러블리하시고 아름다우십니다. 아우, 기자님들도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우리 또 한 분 한 분 눈 맞춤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분 한 분 눈 맞춤 가족 같은 케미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왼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 맞춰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할게요. 손인사. 네, 사랑의 하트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 둘, 셋. 아, 우리 류수영 씨가 아까 예고편에서 살짝 보여주셨던 포즈. 네, 가운데 바라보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드립니다. 사랑의 하트.
네, 또 하나, 둘, 셋. 정글밥의 포즈. 하나, 둘, 셋. 아우, 네, 많은 분들이 모셔서 네, 우리 가운데서 네, 쑥스러워 하시는데 네, 가운데서 네, 찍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하트 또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PD님도 볼하트 한번 부탁드리도록 될까요? 네, 우리 서인국 씨도 볼하트 해주셔서 네, 마지막으로 정글밥 먹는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하나, 둘, 셋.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우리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눈 맞춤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잠시 앉아주시고요. 저희는 무대 세팅을 하도록.